마이크 없어요. 네. 하여간 저 축하드립니다. 아, 코로나의 역경 속에서도 오늘 또 색다르게 작년보다도 금년 또 색다르게 해나가려고 지하고 있는 축하드립니다. 어, 이런 다른 학교와 달리 다른 학교처럼 비대면으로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실실하게 여러분들이 방역에 철저히 임해가지고 일 학기, 이 학기를 이런 대면 교육으로 이렇게 완성을 하고 있고요. 그 결과로 실질적인 이 년 동안에 여러분들이 실력을 발휘해서 오늘 이렇게 보여주고 또 그 결과로 또 색다른 하나의 창업 역시도 어, 코로나로 인한 문화가 바뀜에 따라서 색다르게 배달하는 이러한 그 아이디어 정말로 참신하고 우리의 교육이 이론이 아닌 실전에 강한 부서, 부서의 점도 정말로 기쁩니다. 수고가 많았습니다. 앞으로 계속 노력해서 발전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여기 뭐 많지는 않지만 학과가 많다 보니까 대표로 여러분들 수고가 많았습니다.
수비드 돼지 안심입니까?
예.
다 익었습니까? 우리 학생들이 다양한 요리 방법으로다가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배운 것을 손 직결하는 거죠. 배고파? 배가고 있어? 면을 삶아가지고 라자냐를 지금 성실하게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연어장에다가, 연어에다가 장을 내서 바로 나가는 작품입니다.
연어장에
이게 뭐죠? 덮밥용 이제 돼지고기를 지금 다 양념해서 구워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이네. 이거는 뭐예요?
치킨 스튜랑 뇨끼입니다.
아, 뇨끼, 치킨 스튜와 뇨끼를 섞어서 새롭게 개발한 학생들의 메뉴입니다. 기대됩니다. 지금 요거 뇨끼인가요? 네. 이제 거기다 넣을 거예요? 아, 예. 자, 여기는 지금 뭐 백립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속립.
네.
일 차 볶고 이제 다시 한번 더 볶게?
네.
예. 예, 예. 도시락 준비 중, 그지?
아란치미에 떡볶이에 위에 이제 우삼겹.
아, 거의 삼겹살까지 들어간다고? 기대됩니다. 여기는 뭔가요?
나시고랭이랑 치킨 사태입니다.
치킨 사태를 지금 굽고 있는 거고, 아, 이제 나시고랭 좀 이따 볶으려고 하는구만요.
예.
예, 맛있겠네, 그지?
찍어주십시오.
예, 예, 이게 뭐죠?
저희 목살 큐브 스테이크 플래터입니다.
아, 또 열심히 준비했는데 되게 맛있어 보이네.
아, 감사합니다.
당장 먹고 싶은데 좀 참겠습니다.
찍어주십시오.
예, 예, 이게 뭐죠?
저희 목살 큐브 스테이크 플래터입니다.
아, 또 열심히 준비했는데 되게 맛있어 보이네.
아, 감사합니다.
당장 먹고 싶은데 좀 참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거 매콤 크림 갈비찜과 이제 볶음밥입니다.
아따, 맛있게 생겼습니다. 밤새도록 만들었죠?
네,
고생하셨습니다.